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56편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에서 4절의 말씀 함께 읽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나를 공격하며 억누릅니다. 나를 비난하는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짓밟고 거칠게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아멘. 오늘 이 시편의 표제에는 그 블레셋 사람이 가드에서 다윗을 붙잡았을 때 지어진 시라고 쓰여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에 몸을 의탁한 경우가 두 번 나오는데요. 사무엘상 21장에 사울을 피하여 블레셋의 가드로 갔다가 잡혀서 미친 채 하여 풀려났던 그 일이 있었고, 사무엘상 또 27장에는 십사람들의 밀고로 블레셋에 망명했던 일, 그렇게 두 번 나와 있습니다. 이 두 번의 일 중에 전통적인 견해는 시편 56편 이 표제의 분위기로 봤을 때 사무엘상 21장에 기록되어 있는 상황이 오늘 이 시편의 내용과 더 어울리는 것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1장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자신을 죽이기 원하는 블레셋 사람에게 몸을 의탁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지요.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기를 바랬지만 다윗을 알아보는 사람들로 인하여 다윗은 미친 척해야 했습니다. 사울을 피해 달아났더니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려는 그런 형국이었던 것이죠. 정말 다윗의 생명은 풍전등화라는 말이 어울릴 만큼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두려움이 오늘 이 시편의 탄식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인데요. 다윗은 정직하게 자신의 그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어쩌면 다윗의 이 피난의 때의 두려움은요, 그의 삶에서 분리할 수 없었던, 분리될 수 없었던 감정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두려움과 함께 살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것이요, 다윗을 통해 표현되는 사람의 그 연약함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사람의 일생 중에 두려움을 경험하지 않는 때가 얼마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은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사람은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들이 아닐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 안에 있는 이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습니다. 사람들이 찾는 여러 가지 방법들은 시대에 따라 다르지만 결국은 비슷한 것 같아요. 돈과 권세와 권력 또는 사람과 지식. 오늘날에는 이 지식에 과학도 포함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은 자신 안에 있는 두려움을 이런 방법들을 통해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결국 사람은 자신 안에 존재하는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요, 무엇인가를 의지하는 존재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을 의지하여 두려움을 해결할 수도 있고, 자신보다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 의지해서 자신 안에 있는 두려움을 해결해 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도는 다윗과 같이 좀 다른 시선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다윗과 같이 두려움이 자신을 휩싸면요, 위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늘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하렵니다. 주님을 의지한다는 건 모든 염려와 위험에 대한 두려움을 하나님께 내맡긴다는 것이죠. 맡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 종종 그 월요일 점심에 운동하면서 만나게 된 재택근무하고 계시는 40대 또래의 분들과 식사하며 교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분들은 아니어서 제게는 전도 대상이기도 하지만 또 이분들과 대화하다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분들이 바라보는 교회와 이 세상에 대한 시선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제게는 또 유익한 시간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분들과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면서요, 40대 초중반의 한국 남성들이 가지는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 이것이 이분들 안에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친분이 쌓이니 그 마음 안에 가지고 있던 염려들 그리고 두려움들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현재로서는 제가 목사로서 제가 도울 수 있는 한계가 참 명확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또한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이 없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이 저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염려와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이것들이 다윗과 같이 어느 날엔가 저를 찾아와서 저를 휩싸기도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한 성도로서 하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염려와 두려움 제게 찾아오고 저를 엄습해오지만 그것들과 함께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 그리고 십자가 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바라보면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염려와 두려움이 사라지고요, 주님께서 살아가게 하시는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믿는 것은 오늘을 충실하게 살면요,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 오늘의 주인이시며 동시에 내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요, 내일의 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선이 하늘이 아닌 땅에 머물게 되면요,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길을 발견했다 하더라도요, 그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엔가 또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할 것을 찾아서 이 두려움과 염려를 안고 유목민처럼 돌아다니는 인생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저와 교제하는 이분들이 저는 이런 유목민 같아서 안쓰러웠고요. 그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하늘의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같이 부를 수 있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후로 두려움이 없는 인생을 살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매번 두려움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시편 56편이 사무엘상 21장의 내용이라면요, 그는 사무엘상 27장에서 또다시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는 이 두려움을 해결하는 완벽한 방법을 알고 있었어요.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요, 사절처럼 노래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려움을 느끼고 알게 하신 것이 좀 감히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려움을 느끼고 경험하기에 사람은요, 의지할 대상을 찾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두려움 가운데서요, 누구를 바라보고 찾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깨어서 시선을 고정하는 겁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다. 여러분, 이 고백이 또 무슨 말입니까? 그가 두려움을 경험하고 느낀다는 말입니다. 두려움이 그의 인생 가운데 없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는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들고요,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자신을 휩싼 두려움을 이긴다는 그 고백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 가운데 몰려올 때 그것을 안고 어쩔 줄 몰라 하지 마십시다. 그것을 해결하려고 시선을 땅에 고정하고 땅에서 뭔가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다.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오면 시선을 드는 겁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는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 되었습니다. 오히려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올 때면, 야, 이거 하나님 모략이구나. 이 하나님의 모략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그 두려움의 본체를 가져다 드리고요. 내가 이것 때문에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시선 고정하라고, 하나님 의지하라고, 하나님 바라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하나님, 자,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모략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염려와 두려움으로 오늘과 내일을 살아갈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요. 오늘을 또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이것이 주님의 모략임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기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합니다. 주님, 부활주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성전 되었습니다. 그렇게 안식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하니 주님, 하나님의 성도가 두려움과 염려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 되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두려움과 염려가 몰려올 때 그 정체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 내일을 열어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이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